안녕하세요. 반석꽃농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앞전에 행운목, 행운, 행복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행운목에 대해서 이 앞전에 설명해 드렸어요. 한겨울이라 추워서 이제 가습, 습도 조절하는데 집에서 키우기, 화분 키우기 어려운 분들은 이러한 단지 화분이나 용기 같은 데에다가 물을 부어 놓고 그냥, 그냥 이런 행운목을 그 상, 이 상태로 토막을 담궈 놓으면 됩니다. 그래서 공기 정화나 음이온, 뭐 가습 효과 여러 가지 유익하지요. 그래서 이, 이 내가 이 단지 뚜껑에다가 이 노란노란 보이는 게 있지, 알맹이비를 몇 개 넣었습니다. 좀 영양도 공급하기 위해서. 그랬더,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놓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뿌리가 내립니다. 뿌리. 뿌리가 내리면은 에, 화분에다가 심는 것이 더 좋아요. 더 잘 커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 상태에서 화분으로 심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제한테 구입을 해서 그냥 저는 수경으로 안 하고 화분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신다고 하길래 뭐 그래도 큰 문제는 없지만 뿌리 내리는데 오랫동안 시일이 걸리겠죠. 수분을 충분하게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수경으로 이렇게 키우다가 저도 이 뿌리 내린 것을 이 로즈, 로즈 사 호에다가 전에 심었습니다. 그랬더니 잎이 굉장히 성장이 좋아요. 이렇게 심을 때는 작았는데 화분에다가 옮기니까 굉장히 잎이 이게 잎이 커졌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 행운부터 너무나 크면은 전에 이 대, 대도 마디를 끊어 가지고 물꽂이 하면은 뿌리도 내리고 또 심고 또 심고 그랬죠. 지금 두 개가 이 마디에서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. 바로 이것은 에, 전에 제가 계속 설명해 드렸지만은 물구멍이 없는 겁니다. 배수가 없는 화분에다가 에, 이렇게 심는 이유는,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 리치 소일만 있으면은 에, 물구멍이 없는 데에 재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에, 여러분들 생활 속에 뭐 지금 저그 어, 개발 선인장도 보이지만 페트병, 물구멍이 없는 데에다가 이 년째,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콜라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꽃을 맺어서 이쁘게 피우는데요. 이런 막어진 데에는 바로 아무 흙이나 쓰면 안 됩니다. 리치 소일을 이용해서 심으면 됩니다. 지금 리치쏘일 육 리터짜리 있고요, 이십 리터짜리 있고 오십 리터는 흰색, 하얀색 포장지로 본사에서 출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어진 데에 물 줄 때에 조금 약간 흙이 약간 연한색으로 변하잖아요. 연한색으로 보면 이렇게 파보면은 속에는 조금 찌는 듯 해요. 그래도 약간 찌는 듯 약간 하지만 그래도 약간 마른 것 같아요. 들어보면 약간 가벼운 듯 해요. 이빨, 잎도 조금 약간 잎 모양을 보면은 약간 처진 듯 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물을 주실 때 항상 흙을, 겉흙을 보시고 식물 상태를 보십시오. 식물 상태가 약간 처진 듯 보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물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어보기도 하고 약간 가푸더고 잎, 잎도 약간 처졌길래 지금 좀 푹, 풍족하니 주려고 지금 물조루에 물을 담아 왔습니다. 일 리터 정도. 이게 이렇게 말랐을 때에는 물 주자마자 바로 스며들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물을 한 일 리터 풍족하게 한번 일 리터, 일 리터, 일 리터면 좀 맞을란가요? 일 리터짜리인데 자, 한 팔백 정도, 팔백 정도 줘봤습니다. 자, 약간 묵직해요. 팔백 정도만 좀 될 것 같아요. 물기가 있고. 그래서 나머지 물은 제가 이 여기다가 더 보충하겠습니다. 행운목에다가요. 여러분들 겨울철 가습효과 너무나 가정에 예, 습도가 없고 건조할 경우에는 예, 가습기보다는 이러한 것들도 놔도 굉장히 유익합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화초도 식물들도 놔도 가습효과도 좋고, 그 다음에 수경으로 재배하도 좋고, 여러 가지 이렇게 막아진 데에는 물을 줬을 때 이제 금방 물 부었어도 물 하나 안 새요. 예, 물구멍이 없기 때문에 이 흙이 그 역할을 합니다. 물을 간직하고 있는 힘, 빨아들이는 힘, 썩지 않게 하는 힘, 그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. 굉장히 이 니치소일이 나오면서부터 가정에 반려식물을 키우는 분들이 편리하다고 그래요. 깨끗하다고 그래요. 좋다고 그래요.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, 예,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또한 주문, 주문 니치소일 주문해 주시는데 감사를 드립니다. 뭐 두 번, 세 번, 네 번. 그래서 제가 그러한 감사의 의미로 니치소일 시키는 분에 한해서 염자 다육이를 하나씩 보내드려요. 염자 부자되라고. 예, 다육이 중에서도 생명력이 강하잖아요. 강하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이 시간 행운목 이렇게 수경으로 하는 것, 뿌리 내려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이쁘게 컸다는 것, 그 다음에 막아진 데에는 재활용, 그 다음에 니치소일 이용해서 잘 크고 있다는 것, 그 다음에 물조루에다가 이렇게 물 주는 것까지 여러분들도 응용해 보세요. 반려식물 여러분들 니치소일을 이용해서 한번 여러 모습으로 연출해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좋아요, 구독도 해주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